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 market cap 삼 퍼센트 하락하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하락했다 방금 다시 상승했습니다. 그 중간에 한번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을 했는데 갑자기 중요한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것으로 다시 상승했습니다. 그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방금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러시아 푸틴과 바이든 회담을 성사시켰다고 비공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후 방금 전 급상승한 후 다시 급하락을 했는데 다시 또 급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좋은 뉴스로 생각되어지고 내일 어느 정도 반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 이유는 최근 바이든 지지율이 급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퍼센트였던 지지율이 사십일 퍼센트로 되면서 상황이 반대로 변했습니다. 지지하지 않는 쪽이 더 높아져서 오십삼 점 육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자, 민주 하원 의원은 곧 있을 중간 선거가 민주당 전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에 잠을 설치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화 의원들은 의회를 확고히 다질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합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높아져가는 인플레이션을 잡지 않고는 이번 선거에서 이길 수 없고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의 하락을 방관하지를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이 핵심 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아래의 섬나라 자메이카 은행에서 올해 말 씨비디씨를 출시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이 새로운 잠덱스 씨비디씨라는 것을 위한 모든 준비가 완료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같은 결정은 자메이카를 은행 혁신 측면에서 카리브해 국가 사이에 이제 특권적인 위치에 놓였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하마와 동부 카리브 중앙은행만이 씨비디씨를 출시했습니다. 첫 번째 씨비디씨는 샌드 달러라고 이천이십 년 시월 바하마에서 출시가 됐고 그 뒤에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동부 카리브해 중앙은행에서 디캐시라는 것을 출시했죠. 그리고 이제 페루, 브라질, 칠레도 곧 전자화폐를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고 미 북부 멕시코는 이천이십사 년쯤에 씨비디씨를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메이카 은행은 씨비디씨의 전체 브랜딩을 공개로 뽑았는데 자마이카 디지털 익스체인지의 준말인 잠덱스라는 이름과 No cash, no problem, 즉 현금이 없어도 문제는 없다 라는 슬로건의 이 전체 브랜딩을 애슐리 파인이 육십만 자메이카 달러 약 삼천팔백사십 달러의 상금을 받고 출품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메이카 은행은 새로운 디지털 통화의 이름, 로고, tagline 및 시각적인 이미지를 이것으로 발표했는데요. 로고는 국가 전통 과일이자 중요한 요소인 아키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자, 제가 아키라는 과일을 찾아봤는데 비교해 봤을 때 흡사하게 잘 표현했다. 새로운 통화로 시각적으로 독특하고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이미지를 제공하고 싶었고, 전통 자메이카인들은 간단하고 쉬운 시각적인 요소와 뚜렷하게 대담한 것을 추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에이다의 찰스 호스킨스는 피투피 대출 프로젝트가 올해 칼다노 블록체인에서 시작될 것이며 아프리카를 중점을 둔 이 프로젝트는 국가 간 소득 및 부의 불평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에는 수십억 달러의 가치가 선진국에서 이자율이 더 높은 개발도상국으로 갈 것이고 격차를 해소하고 하나의 글로벌 경제를 만드는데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이제 돈을 지불하는 시스템을 넘어서 예를 들어 내가 마시는 물이 어디에서 오고 안전하게 마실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의료정보, 자격증명, 투표정보, 실제 부동산 소유주까지 무엇이든지 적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에이다, 코티, 월드 모바일십 이렇게 세 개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월드 모바일 서비스는 칼다노 public 블록체인과 side chain에서 역할을 하는 서비스로 에이다 페이가 이번 제휴로 유통업체 가맹점까지 제공돼서 특히 찰스 호스킨슨이 말한 아프리카를 시작으로 해서 미개발 지역까지 확대돼 에이다 페이로 에이다로 결제할 수 있게 됩니다. 코티 트윗에서 발표한 바는 코티와 월드 모바일이 에이다 페이를 사용하게 된다. 그래서 디제드, 월드 모바일, 코티, 에이다, 에이다 페이 이렇게 함께 파트너십을 맺게 되었습니다. 월드 모바일의 첫 번째 사용 사례는 동아프리카며 향후 수백만 개의 온라인 서비스가 제공되게 되고 월드 모바일 에이다 사이에는 시너지 효과로 칼다노 생태계에서 한 부분을 차지해서 연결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첨단 기술을 공유할 거라고 합니다. 에이다페이는 월드 모바일 네트워크에 연결된 아프리카 소매업체와 가맹점을 위해 제공될 것이고 이미 다양한 아프리카의 자선단체와 통합되어 있고 십만 개의 에이다를 기부금으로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월드 모바일의 찰리 베넷은 코티와의 파트너십을 발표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며 프로젝트 간의 협업을 통해서 월드 모바일과 코티와 협력하여 아프리카의 나머지 지역과 전 세계에 에이다 페이를 제공할 수 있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으로 여러 가지 서비스가 칼다노 에이다 페이로 묶여져서 쓰임새가 있어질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모건 스탠리에서 투자자들이 더 저렴하고 더 빠른 이더리움 경쟁자로 전환함에 따라 이더리움 시장 점유율이 줄어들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투자 보고서에서 데니 갈린도에 의하면은 최고 스마트 계약 플랫폼에 대한 약세 사례를 설명하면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 외에도 미래에 대한 규제, 경쟁자와의 치열한 경쟁에 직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시장에 직면한 문제보다 스마트 계약 시장에서 더 많은 경쟁에 닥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더 빠르거나 더 저렴한 대안을 찾는 사람들에 의해 스마트 계약 플랫폼 시장 점유율을 잃을 수 있다고 말하면서 이 대안으로는 아발란체, 솔라나, 카다노, 테라, 폴카닷, 알고랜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총이 두 번째로 큰 이더리움은 on-chain 혼잡과 높은 거래 수수료로 인해서 확장성 문제가 되어 왔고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며 두 번째 주요 위험은 블록체인 팽창과 확장성으로 글로벌 스마트 계약 플랫폼이 되기 전에 매우 많은 양의 데이터를 저장해야 하며 잠재적인 대안보다는 transaction당 사용하는 데 더 빠르고 저렴해야 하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더리움의 storage 수요를 볼 때 이 문제가 변경되지 않는 한 resource를 초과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된다고 언급했습니다. 변화하는 규제 환경에서 이더리움 활동의 대부분은 규제가 빨리 진화하는 두 영역, 디파이와 엔에프티 영역에 있는데 금융과 같은 특정 시장 분야가 이더리움 사용을 제한하는 규정이 생긴다면은 수요를 빠르게 감소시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센티멘트의 그래프를 보면서 판테라 캐피탈 최고 투자 책임자 조이 크루그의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이 지난 이 주 동안에 약 오 퍼센트가 상승해서 팔 개월 만에 최고치로 치솟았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은 비트코인은 초록색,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파란색이고 금은 금색으로 표시가 됐습니다. 근데 이 주 전에는 비슷한 위치에 다 와 있었죠. 금만 지금 이 주 동안 홀로 상승했습니다.
이거에 주목하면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곧 비트코인도 에스엔피에스와 분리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금이 먼저 상승을 시작한 것처럼 비트코인이 에스엔피에스와의 상관관계를 decoupling을 할 수 있으면 새로운 비트코인 랠리가 될 것이다 라고 판테라 캐피탈 조이 크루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보통 암호화폐는 전통적인 거시 시장과 상관관계가 있다. 즉 커플링으로 가는 경우가 있지만 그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은 분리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분리된 적이 있었죠. 그런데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분리됐다가 다시 분리되지 않다가 커플링과 decoupling을 반복하죠. 하지만 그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커플링으로 갈 수밖에 없다. 지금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커플이 되면은 계속 가야 된다. 이런 말인데요. 앞으로 몇 주 동안 굉장히 중요한데 암호화폐가 기본적으로 전통시장에서, 즉 미국 주식시장에서 분리가 되고 다시 자체적으로 거래가 시작이 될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의 긍정적인 신호로 금이 먼저 분리가 됐다. 이렇게 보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여전히 상대적으로 주식시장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시장이다. 이조 달러가 안 되고 있죠. 주식시장에 비해서 엄청나게 작다. 금시장도 십이조, 십삼조 되지만 코인 시장은 일 점 오조, 이조뿐이 안 되죠. 엄청난 차이, 더 이상 더 큰 하락을 만들기 쉽지 않다. 이미 상당히 저렴해진 디파이 탈중앙 금융을 예를 들 수 있고, 판테라 견해로 보면 몇 주 안에 decoupling이 될 거가 유력하다. 즉 암호화폐는 다시 독립적으로 거래될 거고, 특히 제이피 모건도 그렇지만 판테라 캐피탈도 비트코인과 함께 이더리움도 굉장히 중요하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중요하고 이더리움도 중요하고 엑스알피도 중요하고 우리가 투자해야 될 것은 어떤 것인지는 모르지만 다 각자에 따라 투자를 하지만 비트코인을 정확히 분석해야 되고 이더리움도 분석이 돼야 된다. 판테라 캐피탈은 이더리움이 이천 불, 이천이백 불이 바닥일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분석회사 글래스노드가 장기 및 단기 비트코인 보유자가 하락 중인 암호화폐 시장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장기 비트코인 보유자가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도 불구하고 코인을 단단히 잡고 있다고 말하면서 거래소 안팎으로 흐르고 있는 코인들의 균형을 보고 있고, 실제로 단기 보유자들이 가장 두려운 집단으로 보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기 보유자들은 어느 정도 자신의 코인들을 장기적으로 홀드하고 있지만 단기 거래자는 코인을 사고 가격이 하락하는 것을 볼 때 바로 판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하락장에서 코인을 매수하지만 그것이 마지막 하락을 하고 있다면 다시 매도하게 된다면서 누군가는 그 매도된 것을 다시 사고 있다면서 반복된 행동이 유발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기 거래자의 코인이 장기 보유자 손으로 옮겨가는 것은 건설적인 신호이지만 특히 조심할 시나리오는 장기 보유자가 비트코인을 사용하기 시작하는 경우라고 말합니다. 하락한 상태에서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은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장기 보유자의 코인이 판매된다면 그거는 장기 보유자 중 일부가 그것에 대한 확신이 상실되어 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견디지 못하게 된다면 더 큰 하락으로 갈 수 있다. 이런 의미죠. 아직까지 이런 징후는 보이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최근에 올린 그래프는 비트코인의 활성화된 사용자를 조사한 건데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높고 낮음은 있었지만 이렇게 바닥을 탄탄히 지지하면서 우상향으로 나가고 있다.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사용자 수가 급격히 늘어났죠. 이천십구 년 midterm에서 이 반감기 사이에 있을 때도 이렇게 상당히 상승한 적이 있었다. 앞으로 더 상승하기를 이제 기대해 봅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